자, 오늘 take를 해볼까요? Take.
Take 가지고.
Take
자, take 하는 사람 손 들어봐. Take가 뭐야?
Take 가지다.
오.
케이크 맛있겠다.
오, 형아 잘한다.
오, 맞아. 틀린 거 아니야. 자, 또 take 한다. 난 take 정도는 그래.
커피.
커피. 오. 잘했어. 야. 맞았어. 또 내 거 잘했고.
Take
그렇지. Take out. 잘했어.
가지다.
가져가는 거 맞고. 오, 잘하네. 자, 그래서 자, take는 뜻이 많다, 적다? 너무 많아. 그래서 외울 수 없어. 그럼 어떨 때 쓰는지 그때그때 달라지는 게 take야. 이해갔어? 자, take는 우리 친구 그 누구야? 방금 대현이가 얘기했듯이 커피 전문점에서 take out 한다 하지.
왜 제 울상 같지?
Take out 하잖아. 아웃은 밖으로 나가는 거네. 아웃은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 그럼 뭐야? Take는 뭐야? Take만 따지면 뭐야? 자, 우리 친구들 take 보여줄게.
Take요?
자, 우리 겨털난 초등학교 1학년 건우가 얘기했던 게 맞아. 자, 커피를 마시러 가면 뭐야? Take out 하지.
네.
Take out 하지.
왜 take 없어?
어, 그렇지. 햄버거 집에 가도 take out, 저기 가도 take out 하지.
시원해.
자, take out이라고 많이 써봤잖아. 아웃이 뭐야? 밖으로네.
흘렸어요.
그렇지. 그럼 take는 뭐야?
Take 뺐다.
자, 이런 느낌이겠지.
주문.
자, 이게 커피라고 치자. 커피가 없으니까.
아, 그 우수고 시험
네.
자, 커피가 나왔대. 이제
근데 선생님, 저 시험
선생님, 여기 여기요.
오, 그래.
면제 아니에요? 그러면 맞췄어요.
그게 시험 면제냐? 안 되겠지. 오, 야, 물이 되게 예쁘다.
모르겠냐고.
무슨 물이냐?
마셔볼래요.
술!
아, 그래? 오, 되게 예쁘네.
술 막아. 아,
술 아니야. 여기 봐!
커피?
자, 음료수가 나왔대. 커피가 나왔대. 이렇게 나왔지. 자, 이렇게 나왔지. 나오면 어떡해?
먹어요.
아, 먹기 전에 take out 한다잖아.
받아요.
Take야.
결제해요.
자, take 잘 봐.
결제하기 전에 네.
야, 야! 보라니까. 아, 여기 보이냐?
아, 겨드랑이
안 보여요?
안 보여도 돼?
가렸어. 겨드랑이 가렸어.
엘프리모 자세.
아.
안 보여요.
안 보여?
엘프리모 붕.
선생님 자기 겨드랑이.
아니, 저번에 겨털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자, 이봐!
아, 겨털 보여주세요.
아, 겨털을 왜 보여달라 그래?
그러면 배꼽 보여주세요.
자, 이봐! Take야! 어? 커피가 나왔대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언니 저거 버려, 버려.
왜?
버려.
너무 좋다.
언니 저거 버려. 언니 저거 버려.
저 버려, 언니 저 버려.
고마워.
버려. 만지지 마.
쳤어요.
만지지 마.
왜?
만지지 마.
멋이노.
자, 여기 봐.
아빠가 안 보는데 취해서
그 엄마가 거짓말 쳐서.
왜 떠들지, 자, take야. Take는 무슨 뜻인지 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 건우 진짜 왜 그러지? 똑바로 하죠. 계속 말 안 들으면 무섭게 할 거야. 넌 무서운 선생님한테 되게 말을 잘 듣는다며. 알았어? 어흥. 아! 자, 그래서 take. 자, 동작은 이거 적어놔. 요렇게 하는 거야.
요크
그지. 요렇게 하든지, 요렇게 하든지, 아 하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내 것. 내 거니까 좋은 걸 골라. 이게 take야. 여기까지 이해갔나?
네.
그러면 자, 물건을 봐봐. 물건이 있으면 이렇게 하면 take는 뭐야? 가지고 가다야. 자, 근데 이게 물건이 아니고 사람이라고 치자. 영숙이야. 영숙이 좀 모르겠나? 알았어, 그러면.
이?
영숙이라고 치자. 영숙이 좀 그러나? 알았어. 그럼 말자라고 하자. 말자도 좀 그러나?
말숙이가 제일
말숙이가 그러나?
말숙이.
누가 좋아? 말숙이가 좋아?
네.
저 말자 우리 삼촌 걔 이름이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 말자가 삼촌 개 이름이니까 이건 개잖아. 개가 아니고 사람인데. 그래, 말숙이로 할게. 그냥. 안녕, 말숙. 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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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람. 자, 손을 잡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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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네. 자, 사람이면 뭐야? 자, 사물이면 뭐라고? 가지고 가다. 사람이면 데리고 가다잖아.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이 쓰여. 근데 하나 단적인 예로 자주 쓰이는 것 중에 하나를 말해 준 거야. 아, 내 것 골라. 요거 하나 더 적어놔. 빼다. 빼다, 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어로 진짜 빼다가 take야. 마이너스가 take야. 영어로 쓸 때. 에? 내 것 골라 뺐다. 빼다.
뭐 어떻게
여기 봐.
없어요.
자, 영어의 순서는 뭐야? 영작할 때 시작. 주인공이 하다 뭘.
주인공이 하다 뭘?
문장 끝나고 접착제 붙이고 단어 쓰는 거야.
뭘 저저태?
진짜 이렇게
한 번만 더 그러면 엄마가 나 통화할 거야. 수업 시간 너무 방해돼. 그만해. 자, 주인공이 하다, 뭘, 문장 끝나면 접착제. 자, 이 접착제가 니네 배운 게 그때 뭐야? In. 영역을 설정하고.
영역을 설정하고.
아, 좋아. 이거 따라하는 거. 그래. 그래, 따라해봐. 영역을 설정하고, 상황, 장소, 시간, 개념, 결과, 결과. 자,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갈 거야. 자, 한번 해보자. 나는 데리고 간다. 누구를? 그녀를. 오케이.
데리고 갈 거야.
자, 따라해봐. 오, 좋은데. 나는 I, take, take, her. 문장 끝났어요. 자, 문장 끝났어. 네.
이제 끝났어.
저번 시간에 했어요. 차 안으로 들어갈 때, 차 안으로 들어갈 때. In my car 기억나요? 자, 접착제. In my car. 오케이, good job. 자, I 해볼까요? 시작. I take her. 문장 끝나고 접착제 붙여줬어. In my car. Good job. 자, 그림을 그려줄게요. 자, 나예요.
나예요.
그녀예요. 자, 1번. 나는 그녀를 데리고
그녀를 데리고 갔네요.
갔네요. 자, 누구를요?
누구를요?
그녀를요. 시작. I take. 아, 미안. <laughs> 시작. I take her. 문장 끝나고 뭘 붙여요? 접착제는 누구요? In. 그렇지. In. 어디 어디 안으로 in.
자, 자동차 문이 열려 있어요. 자, 자동차 안으로 쑥 들어가네요. 그래서 in my car.
In my car.
자, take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네.
니네 그거 계속 따라할 거야, 이제?
네. 할 거야?
계속?
계속? 계속?
진짜로?
진짜?
<laughs> 자!
자!
요거는 하지 말고.
우리? 근데 우리
따라할 수 있다고 다.
너가 해. 시끄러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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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조용히. 못하지? 따라해봐. 못하지? 못하지? 1학년, 2학년들 요거 보자. 잘 봐. I, my, me, my. 나는, 나의, 나를, 나의 것.
나의 것.
I, my, me, my. 시작. I, my, me, my. 자, 그녀는요. 시작. She. She가 그녀지. 자, 그녀는 뭐야? Her, her, hers. 뭐야? 그녀는, 그녀의, 그녀를, 그녀의 것. 이거 다 외워야지. 한국말은 뒤에다가 요 글자만 바꾸면 되는데 영어는 모양이 바뀌네. 그래서 그냥 외워버려야지. 따라해. 시작. I, my, me, my. 시작.
I, my, me, my.
자, she는 시작. She, her, her, hers. 외우는 방법 쉬워. 뭐라 그랬어? 그녀는 몸만 얘기만 하면 야, 너 정말 되게 못생겼다. Her 이런 표현 많이 하지. 그녀는 her를 많이 쓴대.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자, she 3단 변화, 아니 she 격변화 시작. She, her, her. 마지막에 s만 붙여주세요. Hers. 여기가 마지막에 s를 붙이는 느낌이야. 이해가지? 이 s가 누구누구의 것이란 뜻이야. 그래서 hers. 되니?
그래서 여기에가 뭐야? 그녀를이니까 여기에서 she가 아니라 her를 쓴 거야. I 아니 I take her.
My.
그녀를이잖아. 여기 알겠어? 왜 그녀를 her를 썼는지 이해가지? 한국말로 그녀를 쓸 때는 her를 써야 돼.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자, 그럼 take가 잘 봐봐. take라는 것은 내 거라는 상황이야. 굉장히 자기가 자기 것을 즐기는 느낌이야.
네.
자기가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시험 면제 문제 한번 해볼까?
네.
네.
네. 네.
자, 잘 봐. 잘 봐.
시험 면접.
시험 면제 문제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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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좋다.
그래서 잘 것 같네요.
사진을 찍다가 왜 take지? Take a picture. 맞춰봐 이제.
네? 뭐라고요?
사진을 찍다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는 거.
사진기로 딱 사진을 찍으면 찍은 사진이 그 딱 내려오잖아요. 그걸 가지니까. 봐봐요. 이렇게 찰칵 하면은 찍은 사진이 요 밑으로 이렇게 징 하고 내려오잖아요. 이걸 내가 막 떼가지고 버릴 건 아니니까 그냥 자기가 찍고 자기가 가질 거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맞다고 해야겠다. 근데 요즘에 근데 사진 이렇게 찍 나오는 게 보다는 그냥 핸드폰에 저장되잖아.
아, 네.
그래도.
근데 저장하는 것도
자, 저 친구 말이 맞았다고 봐. 여기 봐. 그렇겠지. 왜 원어민들은 사진을 찍다가 take a picture야? 어? 몇 가지를 해줄게. 자, 사진을 찍다는 take a picture야. Picture가 사진이나 그림을 얘기해. 자, 물론 사진을 photo라고도 해. Photograph 하면은 약간 전문적인 사진을 얘기해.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picture라고 많이 해. 이해가지?
네.
자, 우리 누구야? 민결이가 얘기했듯이. 자, 우리 한번 볼까?
뭐지?
응?
네. 뭐지?
응?
사진 찍어달라고요?
죽었나? 아, 아니 말할 게 생각이 안 나서 그런 건가?
이름을 잊어버렸어.
8.
어?
아니,
<laughs> 소연이, 소연이. 미안, 소연이. 자, 우리 아름다운 소연공주가 있어요.
네.
아, 그거 하려고 지금.
그렇지. 아름다운 소연공주를 사진을 찍고 싶어요.
초상권
그래서 진짜 찍진 않을게. 자, 잘 봐. 자, 소윤이 얼굴을 보고 찰칵했어요. 어때? 사진을 찍으니까 사진을 찍는 내용이 소윤이 아름다운 얼굴이 어디로 와? 내 휴대폰이나 사진기 안으로 들어와서 내 거야, 내 거야.
아, 왜 빵을 때려요?
이렇게 된 거지.
빵을 때.
그래서 take야. 됐어? 자, 그러면 또 맞춰봐.
샹.
이거는 면제예요? 이것도 면제예요?
어, 끝났어? 하나만, 마지막. 자, take a shower. 샤워할 때 take shower를 해. 이유는? 아시는 분?
샤워?
어, 샤워. 샤워 안 해? 대현이는?
네, 저 맞춘
아니요. 해요.
어, 하지.
거예요.
근데 왜 take shower?
쌤, 그러면 저 맞춘 거예요.
어, 맞은 거야. 왜 원어민들은 take shower 할까? 맞춰봐.
원어민 선생님 해보고 싶어요.
아, 왜 원어민 선생님이 <laughs> 아니, 원어민 선생님 말고 원어민들이, 외국인들이
아, take가 어떤 뜻이었더라? 내 몸을 씻어서?
내 몸을 씻었어? 그러면 have도 상황이 좋으니까 have도 쓸 수 있잖아. 물론 have도 쓸 수 있어.
네.
근데 take를 많이 쓴단 말이야. 왜 그럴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몸은 내 것이니까.
몸은 내 것. 그것도 틀린 건 아니야.
자기가 샤워기를 들고 이렇게 샤워하니까.
어, 그렇지.
샤워기를 딱 가지.
맞았다.
나도 그 생각했는데.
그렇지, 맞아. 잘 봐봐. 원어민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야. 자기가 take는 자기 거고 자기가 즐기는 거잖아. 자, 선생님 봐봐. 자, 선생님 샤워한다고 치면, 아, 너희들도 그렇게 하겠지만, 자, 샤워기가 이게 있지. 이게 샤워기라 치자. 자, 샤워기를 이렇게 잡은 거야.
빵 때려.
그지? 샤워기에서 물이 나오면 어때?
아우, 맞다, 시원한 거.
샤워기에서 물이 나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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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해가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아, 너무 좋아. 아, 아, 아. 이게 왜 이상해? 자, 니네 샤워할 때 이러지 않아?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왜 안 해?
아니, 아무 소리 안 해고.
아, 왜 그래?
쌤, 제가 아는 친구 중에 경산에
너무 시원하고 깨끗하잖아. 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그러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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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소리를 질러? 목 안 아파?
아, 선생님이 사람을 너무 끈기 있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우애기예요, 선생님 얼굴이.
자, 여기 봐. 선생님 소리 못 지를 것 같아.
네, 질러보세요.
질러봐요.
미워할 거야! 야, 야, 그만해.
토요일 아침 일찍 오늘은 특별한 날. 나는 일어나 숨을 들어 마시고 take a deep breath. 긴장된 날이거든 폰을 집어들고 take my phone. 36도의 편안한 물로 샤워를 하고 take a shower. Take on me on this first date. Hold my hand, don't hesitate. With you it feels like destiny. Take on me and we'll see where this leads. Cold brew 한 잔을 마시기 위해 컵을 꺼내서 take a cup. 혹시나 하는 마음에 카톡을 들여다본다. Take a look. 오늘은 내 마음을 고백한 그녀와 만나는 take time to meet. 구름 낀 하늘 우산을 챙기고 take my umbrella. Take on me on this first date. Hold my hand, don't hesitate. With you it feels like destiny. Take on me and we'll see where this leads. 새하얀 드레스 같은 택시를 잡아 타고 take a taxi. 웃는 얼굴로 다가가 그녀의 손을 잡고 take her hand. 힘들게 찾아둔 근사한 식당으로 take her to a restaurant. 우리는 서로의 눈을 보며 이야기는 take 2 hours. We go for a walk and I take some photos as we stroll through the park. People passing by can't help but glance at her beauty, and I take pride in being with her. At a nearby shop, I take my time choosing a beautiful handbag and buy it for her. She looks at me and asks, how should I accept this gift? With a smile, I gently tell her, take this as a token of how much I think of you. You are my angel. At the end of the day, I take a moment to reflect and write down all the wonderful things that have happened in my notebook. Take on me on this first date. Hold my hand, don't hesitate. With you it feels like destiny. Take on me and we'll see where this leads. Take on me on this first date.
Hold my hand, don't hesitate. With you it feels like destiny. Take on me and we'll see where this leads.